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행복전도사 이담덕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버이날 아, 시흥의 진옥순 여사 만나 뵙고 올라가다가 문경에 잠깐 들렸어요. 여기가 옛길 박물관이라고 어떻게 보면 아주 뭐 웅장한 건물이 이렇게 입구에 있어요. 그래서 영상에 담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소원을 아마 비는 것 같아. 동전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아이고, 차에서 이럴 줄 알았으면 동전을 한 몇 개 가져올 걸. 좀 아쉽습니다. 요쪽 안에 보면, 아, 저 물레방아 노래도 있잖아요, 그죠? 물레방아, 그, 그밖에 모르겠네. 어. 요게 뭐냐면 돌 단풍입니다. 말 그대로 돌에 자라는 단풍인데, 이거를 제가 왜 영상에 이렇게 담냐면 저쪽에도 보면 돌 위에 이렇게 돌단풍이 있어요. 그 다음 옆에 소나무가 또 있네. 이게 지금은 천연 기념물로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릴 적 흔하게 있었던 건데, 이런 게 이제 천연 기념물이 지정이 될 정도면 주위에서 이제 흔히 이제 못 본다는 거죠. 근데 문경새재 오니까 이게 이렇게 정원을 꾸며놓은 곳에 있네. 저게 물론 인위적으로 만들었겠지만은 인공적으로 이 돌단풍은 이제는 흔히 볼 수 없는 것들이에요. 보기만 해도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 손 한번 이렇게 담아 담가 볼게요. 어이구야, 어이구 시원하다, 어이구 시원하다. 예전에 과거급제를 보러 가려면 문경새재 요교를 지나갔다 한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예전에 이제 과거급제를 이제 보러 가려 그러면은 여길 들어오면서 그렇게 말을 했겠죠. 아이고, 내가 이번에는 과거에 꼭 급제를 해야 될 텐데 하면서 마중 나온 이제 저기 이제 우리 이제 피양, 피양새분들 이렇게 얘기했죠. 임자, 인젠 들어가. 내가 이제 과거 급제를 해가지고 올 테니까, 이렇게 이제 말을 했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쭉 들어가는데 소나무 여기 숲의 향기부터 해서 여기는 또 우리 또 붕붕 자동차 요렇게 또 자동차도 있어요. 붕붕 자동차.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여기는 그냥 가면 후회될 것 같아 가지고 요 강에 내려와 봤어요. 이렇게 <laughs> 발을 담궜습니다. 야, 솔직히 지금 잠깐 좀 담, 담궜잖아요. 안에 솔직히 못 들어가겠어. 발이 너무 시려가지고. 어, 비양새! <laughs> 여기 보세요. 이제 와, 올해 또 날씨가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지금 어버이날이지만 뭐 낮에는 그렇게 덥다기보다는 좀 딱 좋은 날씨지만 저희는 또 더위가, 더위를 많이 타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좀 땀을 또 많이 흘렸어, 오늘. 그래서 그냥 가면 두고두고 <laughs> 후회할 것 같아. 그래서 요렇게 물에 발을 담가 봅니다. 요렇게.
어릴 적 냇가에서 놀던 또 추억이 이렇게 생각나네요. 또 뭐 사극 찍는 또 옆에 또, 예, 세트장이 있지만은 또 요런 또 딱 또 풍경을 봤을 때 또 이덕화 형님이 또 한마디 하겠죠. 오, 이런 이런, 오, 이런 이런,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아, 이렇게 했겠죠. 자, 버드 강아지. 왜 버드 강아지 한 거 보니까 자기야, 요게 요게 있잖아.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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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그 뭐 꼬랑 꼬리 같아, 꼬리. 그래서 버들 강아지랑 같아. 신기하네요, 그죠? 요거 정말 다 꺾어가지고 쏘 뽑아가지고 왜 삐삐 피리 불었던 바로 그거면, 꽃피리 꺾어 물던 슬픈 곡전. 아, 그게 아닌데? 아, 그게, 그게 아닌가? 자, 요게 제가 만들어 봤어요. 풀피리 풀피리 하니까 버들강아지 이걸 잘라가지고, 원래는 지금 시기가 좀 늦었어요. 어릴 때 추억을 한번 생각해보면 이게 아마 하신 분들은 아실 거야. 요거를 이제 겨울 지나서 눈이 한참 녹고 이제 봄이 막 들었을 때 요 버들강아지를 요렇게 잘라가지고 안에 나무를 싹 빼내. 그러면은 요 껍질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끝에 부분을 살짝 이렇게 깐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요거를 치, 요게 입, 입술로 냠냠냠냠냠냠 하고 태뱉고 냠냠냠냠 하고 태뱉고. 이거 길게 하면 또 뭐랄까 바, 바리톤 같이 굵은 소리가 나고 가느다란 건 아주 삐삐 소리가 나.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게 야, 예전에 어릴 땐 잘 됐었는데. 그래서 한번 봐보세요. 나죠? 야, 정말 힘드네. 이게 바로 진성씨가 그 노래 가사에 나오는 풀피리 꺾어 물던 바로 그겁니다. 아, 추억에 잠기죠? 이상입니다.